네, 기도의 횃불 시간인데요. 원래는 기도문을 제가 만들어서 함께 읽으면서 기도하는 시간이었다가 지금은 이제 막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 그리고 기도에 대해서 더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의 요청에 의해서 가장 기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차근차근히 배워가는 기도 공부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나의 힘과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나의 힘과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침대 위에서 스트레칭을 하고 넙죽 엎드립니다. 엎드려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건데요. 나름대로 제일 먼저 하는 말은 하나님은 제가 그렇게 좋으세요? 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그럼 좋지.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러면 제가 다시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왜 그렇게 좋으세요? 그러면 주님은 내 아들이니까. 아빠가 아들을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어야 하니? 아들이니까 좋은 거지. 나는 내가 그냥 좋아. 언제나 하나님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루아침도 빠짐없이 언제나 저는 이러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요, 나를 사랑하신다는 하나님의 음성 없이는 이 하룻길을 걸어갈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확신 없이는 하루를 살아낼 용기가 없기 때문이죠. 인생의 바닥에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기도를 대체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끊어진 것 같은 때에 기도가 다시 살아갈 힘을 줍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시편 146편 5절인데요. 제가 참 좋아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 자신을 소개하시는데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하십니다. 제가 하나님이었으면 좀 더 괜찮은 사람, 그분의 이름에 걸맞는 사람을 골랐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다니엘의 하나님이라든가 이사야의 하나님이라든가 다윗의 하나님이라고 하면 더 어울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을 굳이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그 소개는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나는 욕심 많고 이기적이고 비겁하고 고집이 세고 겁 많고 자기만 아는 또 실패한 야곱의 하나님이야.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야곱 같은 자까지도 기꺼이 사랑해 주시고 그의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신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아니 자신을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당당하게 소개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면 적어도 나도 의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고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 진정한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 없는 사람, 기도가 필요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점투성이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의 횃불이었습니다.